사람이 살아가다, 살아가면서 물질적인 것이든 내면적인 것이든 재능적인 것이든 무엇이든 간에 풍족하다, 전혀 부족함이 없다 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항상 우리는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부족하고 또 연약하고 또 무능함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교회를 하고 교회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많은 정말 부족함을 느끼게 됩니다. 또 무능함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아마 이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일 것입니다. 자신이 완벽하다, 자신이 정말 부족함이 없다, 모든 것에 정말 충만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자체가 부족한 거죠. 우리는 늘 재능적인 것이든지 기능적인 것이든지 지혜적인 것이든지 물질적인 것이든지 항상 우리는 부족함을 느끼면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사역을 한 이후에 사람들을 피해서 한적한 곳으로 배를 타고 건너가게 됩니다. 그곳이 바로 벳새다라고 하는 광야예요. 광야에는 사람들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좀 쉼을 얻기 위해서 한적한 사람이 없는 광야로 들어가게 됩니다. 글로 가면 사람들이 쫓아오지 않겠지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벳새다로 갔다고 하는 소문이 사람들에게 퍼지기 시작합니다. 동네로 사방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서 사방 군데에서 온 동네에서 몰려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허겁지겁 정말 허둥지둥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어, 그 당시 예수님은 스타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룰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요? 예수를 만나면 치유되고 회복되고 병든 자로 고침받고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예의주시하면서 따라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늦게 가면 예수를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어쨌든 남보다 일찍 가서 예수를 만나야 되는 거예요. 가까이 예수님께 다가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예수님이 어디로 간다고 하는 소리만 들으면 여러분 어, 맨발로 뛰어나와서 아이들 붙잡고 막 뛰어갔을 겁니다. 뭐 옷을 제대로 입었겠습니까? 뭐 먹을 것을 제대로 챙겼겠어요? 그 뭐 챙기다가는 세월 다 가고 가다 보면 예수님 만나지도 못하고 먼 뒤에서 그냥 바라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버선발로 뛰어나와가지고 예수님께 달려가는 거예요. 어쨌든 예수님 만나야 되니까, 예수님 만나야 나의 문제가 해결되고 나의 아이, 자녀가 아, 병든 것이 치유되고 회복이 될 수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예수님 있는 곳으로 달려나갔습니다. 금세 그 벳새다 광야는 사람들로 꽉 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부흥회를 할 때, 부흥회를 한다고 하면 사방 동네에서 그 소문을 듣고서 다 몰려왔습니다. 그 늦게 가면은 자리가 없어요. 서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사람은 어떻게 하든 간에 은혜 받기 위해서 한 시간 전에, 두 시간 전에 와가지고 앞자리를 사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모하여서 은혜를 받는 거죠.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갈망이 가지고서 나오는 것입니다. 예전에 부흥회를 하는 그런 모습들이 그렇게 정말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모습과 닮아 있는 것 같은데, 예수님 어쨌든 만나기 위해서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가까이 나오기 시작하는 사람들로 그 광야는 가득 넘쳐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들이 병든 것을 치유해주고 문제를 해결해주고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시간이 흘러서 날은 저물어지고 저녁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점심도 못 먹고 배고프고 굶주리고 날은 저물어가서 점점 추워지고 이게 큰일 난 거예요. 제자들이 봤을 때 너무나도 이게 지금 어 예수님 상황 판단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느냐고 정신이 없어 보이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그래서 예수님에게 다가가서 말합니다. 예수님, 지금 날이 저물어가고 저녁이 되었는데 이 사람들을 좀 보내서 동네에 들어가서 저녁을 사 먹고 오도록 여러분 그렇게 하시죠. 예수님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그 말을 듣고서 예수님이 그렇게 제자들에게 말을 합니다. 갈 것 없다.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고 말합니다. 황당한 소리를 제자들은 듣게 됩니다. 날벼락을 맞는 기분이었을 겁니다. 아니, 우리가 뭐 먹을 것이 어디 있다고 예수님 잘 아시면서 저 수만 명의 사람들을 나눠주라고 하니까 먹을 것을, 그러니까 되로 주고 말로 맞는 그런 기분이었을 겁니다. 괜히 말 잘못해가지고 괜히 그냥 날벼락을 맞는 그런 느낌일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예수님이 그 제자들이 너희들이 갈 것 없으니 너희들이 나눠주라는 겁니다. 예수님 농담도 잘하셔. 농담을 너무나 위트 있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도 여러분 유머로서 하신 분인 줄 여러분 아세요? 굉장히 유머가 많으시는, 웃기시는 하나님이세요. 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서 백 세가 다 되는 아브라함이 찾아가서 아이를 가질 것이다. 사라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랬을 때 그거를 뒤에 듣고서 사라가 여러분 낄낄 웃었다는 거 아닙니까? 이 하나님은 그 사라를 웃기게 만드셨어요. 그 정말 노쇠한 그 경수가 끊어져 버리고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 사라를 웃겼습니다. 뒤에서 웃긴 거예요. 왜 웃었습니까? 아, 내가 지금 나이가 몇인데, 나이가 많고 지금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것이 다 끊어져 버리고 이제는 어, 도저히 불가능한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아이를 가질 것이라고 하니까 얼마나 웃깁니까? 예수님, 하나님 너무 웃기신 분이야 라고 그렇게 아마 속으로 웃었을 거예요. 근데 정말 하나님께서 그 사라에게 여러분 아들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아들의 이름이 뭐예요? 아들의 이름이 뭡니까?
예? 뭐라고요? 이름 뭐야? 아브라함의 아들 이름 몰라요? 큰일 났습니다. 예, 교육을 다시 해야지. 아브라함의 아들이, 아까 저쪽에서 누가 얘기하셨는데 이삭입니다. 이삭. 예. 이삭이라는 말의 뜻이 뭔지 아세요? 이삭은 하나님을 웃게 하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라가 웃어가지고 그 아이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해서 하나님 웃기셨다, 예. 웃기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웃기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웃게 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유머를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 때문에 웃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어떤 어, 그 집사님이 있는데 그 집사님이 남편이 교회를 안 나오니까 남편을 어떻게든 교회에 나오게 하기 위해서 신발을 가져다가 강대상에 놓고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새벽마다 신발을 먼저 갖다 놓고 기도를 하면 신발이 나왔으니까 아, 남편도 나오겠지. 참 그렇게 하면서도 본인도 웃긴 거예요. 그러면서 새벽에 그걸 갖다 놓고 낄낄 웃은 거예요. 자기가. 자기가 봐도 너무 어처구니 없고 이게 참 무슨 신앙도 이게 좀 상식적이어야지 너무나도 비상적인데 자기도 웃, 웃긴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 그 다음 날, 그 다음 주에 그 남편이 하나님께서 그를 정말 웃게 만드셨어요. 그 남편을 하나님 교회로 인도하여 주셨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웃기게 하고 또 하나님 우리를 웃기게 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때로는 정말 얼처구니 없는 그런 일을 할 때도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웃게 만드시면 하나님이 또한 우리에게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걸 맞춰주시고 위트가 있는 분이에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유머러스한 분입니다. 무뚝뚝하고 딱딱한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스럽 따뜻한 유머가 넘치는 그런 우리 사랑스러운 아버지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그 얼토당치 않는 유머러스한 그 웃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먹을 거 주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상식 이하의 말을 하는 거죠. 현실적이 맞지 않는 그런 말을 제자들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때로는 상식을 뛰어넘을 때가 있어요. 우리의 생각과 현실을 뛰어넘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실 때는 현실을 뛰어넘는 요구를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현실을 따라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건 신앙이 아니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현실을 넘어서 바라보는 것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바라보는 거 아닙니까? 근데 날마다 우리는 이 현실 속에 얽매이다 보니까 이 현실을 초월한 하나, 이 상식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가 바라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현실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기적이 여러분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 기적을 바라보고 나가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지금 너희들이 먹을 주라는 겁니다.
없지만은 먹을 것이 없어요. 자기들 먹을 것도 없는데 지금 수만 명의 사람들이 있어요. 남자들만 오천 명이고 여자들과 아이들까지 하면 이만 명 이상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 거기에 몰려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어떻게 나눠줍니까? 상식을 뛰어넘는 하나님 말씀을 하는 거예요. 신앙이라고 하는 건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한 행동과 하신 말씀들을 보면 상식을 뛰어넘고 현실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보면 하나님 나라의 말씀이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이 병든 자를 고치고 또 가난한 자들과 함께하고 또 아픈 자들 어루만져 주시고 가난한 여자들을 과부들을 함께 위로해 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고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하시는 그 모습은 그 당시의 문화로서는 상상하기 힘든 비상식적인 행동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죄인들과 세리들과 병든 자들, 여인들과 함께 했거든요. 그러면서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중풍병 자를 고쳐주시며 열두 해를 혈루증 앓는 여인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행한 모든 것들은 다 상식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기적적인 역사였어요. 초월적인 역사였습니다. 근데 그것이 예수님에게는 여러분 상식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봤을 때는 정말 비상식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상식을 뛰어넘는, 현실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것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예수님의 전능하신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그 모든 것들은 상식적인 거예요. 죽은 자를 살리고 중풍병자를 일으키는 것은 예수님 편에서 굉장히 상식적인 겁니다. 왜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못, 능치 못하실 일이 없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은 예수님에게는 아무 일이 되지 않고 상식적인 것이 여러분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가나안 잔치에 참석했을 때 여러분 그 포도주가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하인들에게 이 비어있는 항아리 물을 가득 채우라고 말합니다. 몇 개의 항아리입니까? 여섯 개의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상식적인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포도주가 부족하면 어떻게 됩니까? 포도 다 떨어졌으면은 포도를 뭐 따와서 즙을 짜가지고 뭐 거기다가 어떻게 해서 뭐, 뭐 이렇게 좀 타가지고 뭐 하든지 뭐 그런 편법을 이용해가지고 그걸 만들어서 갖다 줘야 되는데 맹물을 갖다 떠넣으라고 하니까 여러분 얼마나 예수님의 명령이 도당치 않지, 좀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예수님 명령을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맹물이 여러분 떠다 주었을 때 포도주가 되는 역사가 여러분 일어난 줄 믿습니다. 포도주를 바꿀 수 있는, 맹물을 포도주로 바꿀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편에서는 상식적인 거예요, 굉장히. 예. 그래서 우리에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상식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그래서 그 먹을 걸 찾아보니까 어린 아이에게 있는 몇 개? 보리떡이 몇 개입니까? 보리떡 몇 개예요? 보리떡. 그렇습니다. 다섯 개예요. 물고기? 물고기 몇 마리요? 아, 우리 집사님 굉장히 아주 명철하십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못 따라갈 정도로 대답을 너무 잘하셨어요. 오병이어라고 하죠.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입니다, 여러분. 어, 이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던 것이 그거였어요. 오병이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찾아보니까 예수님은 그거를 가져오라고 말합니다. 그거를 가지고 미약한 것이지만 예수님 갖다 드렸어요. 예수님은 거기다 축복을 하시고 나눠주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 사람들이 먹고 배불리 먹을 정도로 먹고서 남은 광주리가 여러분 몇 광주리를 남았습니까? 예? 그거 모르겠어요? 심각합니다. 우리 교회 수준이 지금 들통나는 순간이에요, 지금. 예? 그렇습니다. 민채가 우리 자존심을 살려주셨어요. 열두 광주리를 남겼습니다. 우리 즐거운 교회 수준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이 정도는 알아야지. 이거, 이건 어디 가서 못 맞추면 망신이에요. 절대 즐거운 교회에서 왔다고 그러지 마세요. 예, 그때는 다른 교회에 왔다 해서 왔다고 하시기 바랍니다. 열두 광주리를 남겼습니다, 여러분. 그 미약한 것이지만 주님께서 그걸 축복해 주시고 나눠주었을 때 엄청난 축복이 나눠 먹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 때로는 부족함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아, 이거 가지고 뭘 하지? 나의 재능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나의 뭐 달란트가 너무나도 부족한 것 같아요. 뭐 어떤 일을 하기 있어서 재능이 너무나 부족해 보입니다. 지혜가 너무나도 부족해 보입니다. 능력이 없어 보입니다. 너무나 무능해 보여요. 너무나 내 가지고 있는 것이 미약해 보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아, 내가 너무 부족하, 부족함을 느끼고 연약함을 느낄 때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세요? 그냥 자포자기하고 어, 절망하고 낙심하고 그냥 아, 뭐 이걸 뭘 하겠어라고 이렇게 여러분 절망하십니까? 하나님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가져오라는 겁니다. 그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가져오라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지고 있는 부족한 연약한 그걸 가지고 내게로 오라는 겁니다. 주님 우리를 부르고 있어요. 부족한 대로 주님 우리를 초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연약함 그대로를 가지고 또 부족한 지혜를 가지고서 부족한 재능을 가지고서 주님 앞에 나와서 그 모든 걸 주님 앞에 맡기고 의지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면 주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강하게 역사하시고 지혜를 하나님 채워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우리 그 연약한 부분들을 하나님은 사용해 주시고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는 도구가 여러분들 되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이만 명에 오천 명이 먹고 또 거기 포함되지 않은 모든 사람들까지 먹고 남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미약한, 어떻게 보면은 그 하나의 밀알이 떨어져서 열매를 맺어서 많은 새들이 와서 깃들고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 미약한 것이 하나님 앞에 심어진 게 되었을 때에 그것이 자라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고 축복을 나눠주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사, 살아가게 되고 그 하나님의 도구로 우리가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무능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 그걸 가지고 나오지 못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에게 무능인 것이지요. 전능한 하나님 앞에 맡기면 우리 비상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그를 갑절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봤을 때는 어, 너무나도 이걸 가지고 뭘 할 수 있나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주님 앞에 모든 걸 맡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의 인생, 우리의 모든 재능과 달란트와 모든 지혜를 다 주님 앞에 맡기고 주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런 오병이어의 기적을 우리의 삶에 여러분을 만들어주시고 이루어 가 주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 진행형으로 역사하고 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벳새다에서 그 역사하시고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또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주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와 동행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초대하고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그대로를 받기를 원하시고 부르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맡기며 나아갈 때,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 미약한 것이지만 아주 어린아이의 도시락에 불과한 것이지만 소자의 것이지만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그 어른들까지 먹을 수 있는 여러분 양으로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는 풍부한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부유한 역사가 있어요. 어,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이십니다. 어, 그런 예화가, 제가 예화를 하나 말씀드리고 말씀을 마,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그 젊은 나이에 성공의 길에 들어선 영국의 한 변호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그는 영국 의사당 앞에서 비중 높은 그 변호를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요. 그는 그 일에 대해서 많이 긴장감을 느낀 나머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만 이게 쓰러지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출세 가도를 달리던 그의 삶 속에서 절망에 빠지기 시작했고 그는 마침 정신 착란의 증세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생활을 유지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급기야 그는 자신이 더 이상 살아갈 수 없는 무가치한 존재람을 깨닫고 자살을 시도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주변의 만류와 그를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게 되었고 복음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사랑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존재가 쓸모없고 또 자신이 삶을 포기하려고 했던 그 자신의 삶을 그 복음을 통해서 다시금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쇠사슬로부터 풀려나기 시작하는데 십 년이라는 긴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는 주님께서 자신의 죄를 담당하셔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심을 깨닫고 새로운 삶으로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감격하며 그는 시를 쓰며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그 고백이 그렇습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의 피로다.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도적 회개하고서 이 샘에 씻었네. 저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속함을 얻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피본세 한없이 있도다. 이것이 바로 찬송가 이백오십팔 장, 바로 그의 간증의 노래가 돼서 많은 전 세계의 사람들에게 지금도 불려지고 있고 이 찬양을 부르면서 우리도 지금도 눈물을 흘리고 찬양과 감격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 쓸모없이 가치 없이 무너져버린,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겨버린 그 사람을 하나님은 붙잡아 주시고 또 세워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치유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죽으려고 했던 그 사람을 이렇게 세우셔서 그의 찬송이 되게 하고 전 세계의 사람들에게 지금도 살아서 감동을 주는 그런 찬양으로 불려지는 역사를 하나님 만들어주신 줄 믿습니다. 살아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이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드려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능력의 손길을 경험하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는 그런 삶 속에 정말 상식적이지 않은 현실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정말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